추석 명절이어서 고향에 내려가시기도 하고 또 올라오시기도 하고 그러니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성령에 맞춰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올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거룩하고 복된 날 여전하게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시고 주님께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그네처럼 살게 하시는 인생인데 늘 본향을 생각하고 우리 주님 약속하신 그의 나라를 기억하며 거기에 마음을 두고 주의 나라를 흠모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배하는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그 나라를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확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확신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또 고향으로 내려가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잘 앉으셔서 찬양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저녁 얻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순례자의 노래 찬양 한 곡 더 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배는 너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마음을 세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구름이 곧 내일은 저고 주 복음 전하리. 아늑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은 주께서 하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민족의 최대 명절인 설을 맞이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모여 덕담을 나누고 정유년 새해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고향으로 먼 길을 여행하는 우리 성도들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고향에서도 예배로 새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책임을 져야 할 자들이 하루속히 죄의 대가를 치르고 정의로운 나라를 이루고 어려운 경제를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차기 정치 지도자는 의로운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국민을 두려워하며 섬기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의 말씀 위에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선포하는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의 말씀이 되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이 사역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흥왕하게 했던 느헤미야처럼 목동주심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일터에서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실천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준비한 주일학교 찬양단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의 실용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